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는빠지직 송건웅입니다. 실기 불이익 제로 프로젝트의 세 번째 이야기, 모의고사로 실전 대비하기 라는 것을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벤트 내용도 있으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대표 주제가 다산패스 실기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다산패스 어플리케이션을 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뭐 저는 보면 안 되는 건가요? 어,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 실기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어, 충분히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들어있으니까 기존에 이제 실물 교재로, 어, 기출문제 교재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어, 이 영상을 봐주시면 어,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봐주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어떻게 우리가 불이익을 받지 않을 수 있을지 살펴볼 건데, 시험장 안에서의 직접적인 불이익이라기보다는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불이익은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에서 이거 놓치면 조금 불이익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자세히 살펴보면, 아니 도대체 어떤 불이익을 면할 수 있습니까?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자, 이런 생각을 가지실 수가 있죠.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산패스 어플리케이션은 누구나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모의고사 기능이 있습니다. 이 모의고사 기능을 여러분 시험 보러 가시기 전에 어, 모두 무료로 그냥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번 이 영상 보시고 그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제가 지금 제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산패스 모의고사의 기능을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다산패스 모의고사란 도대체 무엇이냐? 어, 전체 기출문제 중에서 일부 문제를 랜덤으로 추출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시험처럼 풀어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교재나 이미 풀어봤던 내용들은 유형이 정해져 있고 어, 일 번 문제는 이거, 이 번 문제는 이거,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은 이거, 이거, 이거 이미 정해져 있죠. 근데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볼 때는요, 랜덤으로 전체 범위에서 비율에 맞게 그 문제들을 추출을 하고 그 추출된 것을 시험 보러 가기 직전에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보는 그런 연습이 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모의고사 기능을 활용을 해서 꼭 한번 시험 보러 가시기 전에 최종 점검, 뭐 시험 하루 이틀 전에 어, 꼭 한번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어, 누구나 해볼 수 있는 기능이에요. 아니 근데 이 영상을 봄으로써 도대체 내가 어떤 불이익을 면할 수 있는 겁니까? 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죠. 어, 당연히 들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다산패스 실기 어플리케이션 안에는 모의고사 기능이 있습니다. 이 모의고사는 뭐예요? 실제 시험처럼 한번 점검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시험 보러 가시기 직전에 이 다산패스 실기 어플리케이션을 활용을 해서 모의고사를 한번 풀어보시고 실전 감각을 익히고 시험장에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어, 이런 이벤트를 지금 준비를 한 거예요. 누구나 다산패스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모의고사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기출문제 뭐 교재로 하시든 아니면 이미 어플리케이션을 하고 계시든 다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예를 들어 일 개년부터 이십 개년까지 쭉 다 풀었어요. 그리고 뭐 일 회독, 이 회독, 뭐 삼 회독까지 했다고 해봅시다. 근데 시험 이제 하루 이틀 정도 남은 거예요. 근데 이제 실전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가장 좋은 건 실제 시험처럼 문제가 구성이 되고 그것을 제한 시간 안에 풀어보는 거, 그것만큼 이제 유용한 게 없죠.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 보러 가시기 뭐 이틀 전, 뭐 삼 일 전에 이 모의고사 기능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의 어떤 레벨을 테스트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전 감각도 익히고요. 그래서 제가 구체적으로 다산패스의 모의고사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통 실기시험이 열여섯 문제에서 열여덟 문제 사이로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산패스 실기 모의고사에서는 열일곱 문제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주된 특징은요, 전 범위의 기출문제를 모두 분석을 해서 각 단원의 출제 비중이 실제 시험과 거의 일치하도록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시험과 매우 유사한 모의 시험을 어, 체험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다 보니 배점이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총 배점은 일 번부터 십칠 점, 아, 십칠 번까지 채점을 했다고 했을 때 구십 점에서 백십 점 사이로 분포가 될 겁니다. 그럼 이 채점하는 기준은 바로 일 탄과 이 탄에서 제가 여러분께 자세히 소개를 해드렸죠. 그리고 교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냥 교재에서 해설 보고 채점하듯이 채점을 이어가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모의고사를 열어봤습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 각 단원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여러분, 여러분이 필기 씨비티 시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특정 단원에서 모든 문제가 출제가 되던가요? 절대 아니죠. 그것도 역시 프로그래밍으로 어, 일정 단원에서 몇 퍼센트 비율로 나오게 다 설계가 되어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실기 시험에서도 예를 들어 뭐 시퀀스 파트라면 시퀀스가 뭐 전체 문항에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절대로. 뭐 그리고 조명 설비라 그래서 모든 파트, 모든 문제에 조명 설비 문제가 들어갈 수가 없는 거고요. 어느 정도 정해진 범위 안에서 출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비율을 분석을 해서 프로그래밍에 입힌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모의고사를 열게 되면 시험 출제 비중에 적합하도록 모든 단원이 구성돼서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 번은 뭐 송배전선로, 이 번은 감전 및 과전류 보호 설계, 뭐 삼 번, 사 번 쭉쭉쭉쭉 와서 수변전, 전력기기 뭐 이런 내용들이 실제 시험과 유사하게 분포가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 보러 가시기 한 이틀 전, 뭐 삼 일 전 이럴 때 한번 쭉 돌려보시고 그 다음에 해설지 보시면서 여러분이 아, 이 부분이 내가 부족했구나, 이 파트가 부족했구나 한 번씩 점검해 보시는 것을 어, 권해드립니다. 왜 권해드리냐면 아, 누구나 지금 무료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돈 안 내도 됩니다. 여러분 지금은.
그래서 그냥 무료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체험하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실기시험 전에 충분히 어, 기출문제가 숙지가 되었다면 이 모의고사를 활용해서 실전을 대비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왜냐하면 분명히 안다고 생각했던 것들도 막상 랜덤으로 이렇게 출제가 딱 돼버리면 어, 그 패턴이 좀 달라지잖아요. 문제 유형과 어떤 문제 순서가. 그래서 좀 어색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시험장에 가기 전에 미리 체험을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하나 모의고사 한 개 한 개가 실전이라고 생각하고 시간과 환경을 맞춰서 문제를 풀이해 보시는 것이 어, 굉장히 최적화된 마무리 학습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출문제집, 그러니까 실물 교재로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께도 가장 강력한 이 모의고사라고 할 수가 있는 게 해설이 분리돼 있죠. 어, 그래서 여러분이 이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시면 해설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시험처럼 내가 문제만 보고 오로지 답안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교재로 문제를 풀게 되면 사실 해설을 안 보려고 해도 우리의 시야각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시야각이 아이고 너무 넓어요. 그래서 문제를 풀다가도 해설의 어떤 공식이 얼핏 보일 수 있습니다. 내가 안 보려고 그래도 그 공식의 모양 정도만 보여도 그게 어, 그게 어떤 우리 문제 푸는데 단서로 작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게 기출문제집으로 이제 앞으로 계속 하시더라도 마지막 점검할 때는 해설을 다 가리고 풀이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가급적 이 모의고사는 그냥 어, 무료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 어, 해설 없는 버전으로 한번 풀어보시면서 시험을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강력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드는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도대체 그 모의고사 쿠폰이라는 거 어떻게 받을 수 있는 겁니까? 자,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핸드폰에 보시면 플레이스토어랑 앱스토어 둘 중에 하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는 곳이죠. 그래서 그곳에 다산패스 실기를 검색해 주시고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리뷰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리뷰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모의고사 쿠폰 두 개를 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의고사 두 개라는 것은 실제 시험처럼 두 번 치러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을 지금 이벤트가 아닐 때 받게 되면 금액이 이제 좀 발생을 하는 부분이고, 지금 이 이벤트 기간 안에 여러분이 이 리뷰를 남겨주시고 인증을 해주시면 무료로 두 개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시험 보기 직전에 이거 꼭 가지고 가셔서 최종 점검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참여를 해야 되는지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되게 간단해요. 두 가지 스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어플리케이션 설치한 다음에 리뷰만 작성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화면을 캡처해서 네이버 폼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 네이버 폼은 제가 댓글창에 링크 하나 남겨놓을 거거든요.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여러분이 작성한 리뷰를 캡처했을 거 아닙니까? 그 캡처한 것을 여기 네이버 폼에 사진 옮겨주시기만 해서 인증해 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께 어, 모의고사 쿠폰 두 개를 지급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이벤트 기간은요, 영상이 올라가는 사월 십오일 월요일부터 이천이십사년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후 네 시까지 어, 이 기간 동안 여러분께, 어, 이 쿠폰 두 개 지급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시험 보러 가기 직전에, 어, 이 혜택을 받으셔서 시험 보시는 과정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문제를 쭉 풀어보시고 틀린 문제를 점검해보고 해설과 영상까지 모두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벤트가 시험을 준비하시는 여러분에게 어떤 윤활 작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만 있다면 그 어떠한 형태로든 콘텐츠를 제작해 볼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계속해서 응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혜택 꼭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